샬롬, 어느덧 가을이 깊어졌습니다. 밤낮으로 쌀쌀해져서 곧 겨울이 올 것만 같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많이 지쳐있지만 우리의 마음은 주님을 향한 열정으로 더욱 뜨거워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 당신께서 행하신 언약을 지켜내십니다. 우리의 삶에 뜻하지 않은 역경과 우겨싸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면 삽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들에게 행하시는 축복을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4장 9절에서 21절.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가운데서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는 물고기는 무엇이든지 당신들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느러미가 없고 비늘이 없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당신들에게 부정한 것이니 당신들이 먹어서는 안 됩니다. 깨끗한 새는 무엇이든지 당신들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먹지 못하는 새가 있습니다. 그것은 독수리와 수염수리와 물수리와 매와 붉은 소리개와 각종 소리개와 각종 모든 까마귀와 타조와 올빼미와 갈매기와 각종 매와 부엉이와 따오기와 백조와 펠리컨과 흰물오리와 가마우지와 고니와 각종 푸른 해오라기와 오디새와 박쥐입니다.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곤충은 당신들에게 부정한 것이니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깨끗한 날벌레는 당신들이 먹을 수 있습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므로 저절로 죽은 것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은 당신들이 사는 성에 있는 나그네에게 먹으라고 주거나 이방 사람에게 파십시오. 당신들은 새끼 염소를 제 어미의 젖에 삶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입니다. 그리고 구별된 백성에게는 구별된 사고와 삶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을 지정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9절과 10절 읽습니다. 물에 사는 모든 것 가운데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는 물고기는 무엇이든지 당신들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느러미가 없고 비늘이 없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당신들에게 부정한 것이니 당신들은 먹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9절부터 10절을 통해 먹을 수 있는 어류의 종류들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11절부터 20절을 통해 먹을 수 없는 조류와 정한 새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먹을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을 상세하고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에게 행하라고 하시는 것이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그의 백성들이 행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그의 백성들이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도록 온전한 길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이것들의 기준이 무엇이냐는 논쟁을 벌여왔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건강에 해로운 음식을 구분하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신학자들은 그 종의 성향과 다른 종의 특성이 겹치는 그런 종류들을 부정한 생물이라고 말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 견해가 있지만 그것을 명확하게 풀어내는 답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명확한 이해와 증명보다는 주님을 신뢰하며 그것을 순종하는 것이 온전한 것이라는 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밤새도록 수고하여 던진 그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지해서 깊은 데로 가서 베드로가 순종했을 때 만선의 축복을 얻었던 것처럼 합리적인 설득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온전한 복을 얻는 것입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21절을 읽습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므로 저절로 죽은 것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은 당신들이 사는 성에 있는 나그네에게 먹으라고 주거나 이방 사람들에게 파십시오. 당신들은 새끼 염소를 제 어머니의 젖에 삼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은 음식에 관련된 율법들을 엄격히 지켜야 했습니다. 그 율법이 의미하는 바는 식생활에서도 거룩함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먹을 때에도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계명을 생각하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더욱이 이는 모든 믿는 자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부정한 짐승과 정결한 짐승들을 구별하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집중하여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이 모든 것을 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거룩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분리됨을 의미합니다. 좀 더 현대적인 의미로 보면 차원이 다른 어떤 삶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차원이 다른 존재로 여기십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쫓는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가치로 살아나갈 때 우리는 세상과 구분되어 차원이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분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모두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정결한 삶으로, 구별된 삶으로, 차원이 다른 삶으로 살아나가시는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바라봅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삶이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쫓는 것이 아니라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나라를 쫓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아나가며 삶의 현장 속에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